커세어 보이드 RGB 엘리트 무선 7.1채널 컴퓨터 게이밍 헤드셋은 게임과 영화 감상에 최적화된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7.1채널 서라운드 사운드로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50mm 고밀도 네오디뮴 드라이버가 제공하는 풍부한 음질은 FPS 게임에서 발소리 방향을 정확히 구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Artlist.io.
무선 연결로 최대 12m의 자유로운 움직임을 지원하며 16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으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착용감 또한 뛰어나 귀가 아프지 않고 세련된 디자인과 RGB 조명으로 게이밍 환경을 더욱 멋지게 만들어줍니다. 사용자들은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하고 사운드가 정말 뛰어나다며 극찬하고 있습니다. 이 헤드셋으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